따뜻했던 봄이 지나가고 무더위를 시작하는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다 아실 거예요.
다양한 사람들이 분주하게 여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젊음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청년 영상 제작단 수업이 열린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요거 활동들이 계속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팟캐스트를 듣는데 최근 라디오 교사로 저는 하고 있어요. 어, 부산에서 수업, 부산 센터하고 울산 센터하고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 영상 제작단은 울산에서 생활하는 청년들끼리 교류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인데요.
그리고 어, 이런 부분들이 제가 조금 제가 작업을
정말 다양한 청년들이 모여서 수업을 듣고 있네요. 어라? 저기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있는데 무엇을 적고 있는 걸까요?
너무 막, 막
영상 제작단이라는 이름에 걸맞도록 스스로 제작할 영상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개개인이 제작한 영상이라니 벌써부터 어떤 영상들이 만들어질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나의 다큐일지 첫 번째 에피소드 영상 새내기들 지금 시작합니다.
어, 저는 평소 영상이랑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었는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청년 영상 제작단이라는 곳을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되었고요. 어, 저는 이번 활동을 통해서 어, 전문적으로 이제 영상을 찍고 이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싶습니다.
네.
먼저 만나볼 팀은 혼자서 영상 제작을 하는 분인데요.
어, 네네.
영상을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고 했던 배혜진 씨가 만드는 영상은 무엇일까요?
해보실 분은 같이 해보셔도 됩니다. 밀리순서도. 네. 뭐 쓰시신 분 있습니까? 같이 보시면서 같이 해보셔도 됩니다.
전문적인 장비를 만져보는 기회는 이번이 처음이라 그런지 많이 어설퍼 보입니다.
네, 세우셨으면 이제 캠코더를 연결을 해보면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강사님께서 친히 알려주시는 방법을 그대로 습득하여서 본인의 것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을 보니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딜레이가 돼 이렇게 돼 있을까? 그래서 한번 띄워보실게요. 띄워보실게요. 스르륵 딱 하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여기 메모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모리는 거기가 아니고, 자, 얘를 여시면 이제 전원이 켜지고, 네, 불이 들어오죠.
초보자의 마음가짐으로 정말 열심히 장비 활용 교육을 듣고 직접 촬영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켜주는 거는 맞죠? 네, 일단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프레임 안에는 같이 수업을 듣고 있는 수강생분들이 계시네요.
여기도 이제 다 한 번씩 해보셨죠? 그러면
과연 어떤 영상이 만들어질지 몹시 궁금해집니다.
어, 풀어보고
열심히 레코드 버튼을 누르면서 촬영에 임하는 모습을 보니 누가 감히 저분을 초보자라고 생각을 할까요?
바나나의 이 그거를
어? 어, 지금 본인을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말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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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는 가만히 앉아서 무언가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찍어보고 골라낼 수밖에 없죠.
이게 뭐가 있는지 내가 이 시기로
선생님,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저, 제가 촬영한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어, 혹시 이번 수업은 어떻게 알고 참여하게 되었나요?
어, 제가 원래 촬영, 사진 촬영이랑 영상 촬영에 관심이 있었는데 에스엔에스에서 청년 영상 제작단을 모집한다는 공- 광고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혹시 만들게 된 작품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이번 청년 영상 제작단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청년 영상 제작단이 육 차시 동안 진행되는 과정, 그리고 그 안에서 각각의 사람들이 어떻게 활동하는지 그 모습을 담았습니다.
어, 이번에 작품 활동을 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나요?
어, 저는 혼자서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다 하고 있는데요. 혼자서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면 촬영 구도 잡고 촬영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어, 기획, 촬영, 편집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게 무엇일까요?
어, 기획은 그냥 즉흥적으로 <laughs> 여기 와서 생각한 거라서, 근데 생각보다 기획을 별로 안 했는데 촬영을 하다 보니까 촬영한 영상이 많아서 그런지 되게 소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획은 괜찮았는데 촬영이 아무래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촬영할 때 어느 부분이 가장 힘들었었나요?
어, 촬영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여러 명에서 팀으로 하다, 하는 경우에는 어, 촬영 장비를 이동할 때에도 무겁지 않고 나눠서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저는 혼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무거운 카메라와 삼각대 둘 다를 모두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활동하는 청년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네요. 완성 작품 얼른 보고 싶어라.
작년에 대학생 영상 제작단에서 활동해서 꿈에 관한 다큐를 제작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연령대 폭이 좀 넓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대학생은 아니어서 이제 취업 준비생인데.
저는 사실 녹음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선생님 혹시 간담회를 여기서 하는데 와- 와주실 수 있냐.
아,
근데 제가 그때 일을 시작해가지고 못 왔어요. 이게 평일 시간이었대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곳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가서 들어갔더니 여러 가지 교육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제 사진을 찍잖아요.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을 기억하는데 모습도 중요하지만 목소리도 중요하고 말투도 중요한데 그걸 남기는 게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여기 신청하게 돼서.
음, 네. 밑으로 얘를 한번 이렇게 해서, 네.
두 번째로 만나볼 팀은 두 명이서 활동하는 분들인데요. 화기애애하게 장비 교육을 받는 모습을 보니 저도 같이 배우고 싶어요.
네.
오, 됐다.
얘는 요것을 불어서, 네. 얘를 불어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시고,
정확하게 된 것 같아요.
이분들은 어떤 영상을 만들지 궁금하네요.
밀어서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실까요?
여시고
어? 여기는? 과거에 고래가 활발하게 움직이던 장생포 아닌가요? 여기에는 어쩐 일로 찾아왔을까요?
안 찍을걸요? 아, 일 층이요? 근데 이렇게 전경을 보여줘도 전경이 괜찮으면 사진 스폿이라 생각을 안 하시네.
괜찮을까요?
근데 약간 가만히 있는 것보다 움직임이 있어야지 이게 화면 넘어갈 때 매끄러울 것 같아서.
좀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사람들 좋아하니까.
조용히 무언가를 얘기하는 것을 보니 저도 조용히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거랑 그 장생포라 그런지 장생포에 관한 책이 많더라고요.
음.
이 정지화면 같지만 동영상.
쫙쫙 열심히 삼각대를 펼쳐서 촬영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찍으러 올라왔는데
영상을 만들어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능숙하게 촬영 준비를 잘하고 있네요.
바로 어떤 아저씨께서 킥을 알려주신 거예요.
와, 장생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야외에서도 촬영하고 실내에서도 촬영하고. 어? 그런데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와, 여기는 무엇을 찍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근데 여기보단 저쪽이 좀 낫지 않아요? 아, 네네네.
음.
어, 혹시 지금 어떤 걸 찍고 계세요?
저희 장생포 여기 문화창고거든요. 여기서 홍보 영상 만들고 <laughs> 있어요.
어, 홍보 영상이면 어떤 홍보 영상일까요?
울산에 가볼 만한 곳이나 보고 관광 장소 이런 데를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아, 장생포 홍보 영상 만들고 계셨군요.
혹시 모르니까.
촬영이 끝나고 무언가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아, 저는 이번에도 무엇을 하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아, 진짜 그때 그걸로 시간 굉장히
선생님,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요?
모든 집시요.
저희 찍은 거 편집하고 있어요.
어, 혹시 이번에 영상 만들면서 느낀 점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느낀 점이요? 음, 영상 만들 때 기획은 굉장히 중요하다. <laughs> 기획이 탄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작품 활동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어떤 거였나요?
아, 힘들었던 건 기획이 가장 힘들었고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실생활에서 약간 소재를 찾고 그거를 조금만 틀어도 괜찮은 영상이 나오는데 아직까지 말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실제 영상 만들게 되면은 잘 만들고 싶은 욕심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청년 영상 제작단 수업에서의 두 개의 팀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에게 물어볼게요. 선생님들은 향후 어떤 영상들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저는 아직 영상 제작을 전문적으로 해보지는 않았지만 이번에 배운 과정을 바탕으로 제 일상들을 기록하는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제작단 이렇게 계속 있으면 참여할 거고 그 제작단에서 마음 맞는 분들이랑 모이면 계속 영상 제작 활동하고 싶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하고 싶고 팀 구성해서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여태껏 야외 촬영만 해봤는데 실내에서 촬영해서 약간 예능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꼭 선생님들이 원하는 영상을 마음껏 만드는 날이 하루속히 다가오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작업은 내일부터 내일로.